야, 물 하나에 160엔. 간지 카레가 어떤 한자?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김해 국제공항에 나와 있습니다. 왜 여기 있냐 하면 제가 비행기표가 너무 싸서 도쿄행을 예약을 해버렸습니다. 도쿄 왕복에 23만원 해서 가게 되었는데 호텔도 친구 그냥 얹혀 살 것 같고 해서 그래서 싸게 갔다 오려고 합니다. 근데 지금 기상 악화 때문에 수속이 지연되고 있습니다. 언제 할지도 모른대요. 제발 갈 수 있게만 해주세요. 그러면 안녕. 일단 허기는 달래야 될 것 같아서 빵에 커피 하나 마시겠습니다. 드디어 이제 티켓 받고 갑니다잉. 지금 이제 예. Welcome to Japan. 드디어 일본에 도착을 했습니다. 빰빰. 예. 이제 일단 숙소로 먼저 갈 거거든요. 그래서 지하철 열심히 타고 숙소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짜잔. 좀 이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시오토 레몬. 야, 물 하나에 160엔. 예. <laughs> 지금 저가 나리타 공항, 나리타空港에 있는데 오시아게라는 역으로 갑니다. 여기서 버스를 타고 아마도 숙소에 갈 것 같아요. 진짜 이 섬세한 여행객을 위한 배려. 의자 이렇게 있는데 짐칸이 따로 있습니다. Shit.
As well as 成田湯川、銀座日本以外、千葉ニュータウン中。
<laughs> 한번 보여줘봐. 키링.
키링?
와, 진짜 이거는 좀
이펙트 벨러라고.
에바다.
얼마나 센 카드인데.
<laughs> 이 친구가 공항에 도착해서 여권을 집에 놔두고 와서 장난 아니었습니다, 진짜. 트롤이야, 트롤.
この電車は都営浅
오시아게에서 이제 버스 타고 이제 숙소로 갑니다.
お待たせい たしました。このバスは墨田区内循環バス、墨田市胃腸肛門科中川医院前でございます。大腸がん検診、特定健診もご相談ください。
<laughs> 와, 뭐야?
한 거 같은데?
이야, 이강재. 저희 스카이트리도 보이네요. 코리아 아미도 있습니다. <laughs> 도착했습니다. 슈. <laughs> 야, 깨끗한데? 생각보다.
그렇지.
도착했습니다. 친구 숙소 지금. 짜라잔. 예. 친구는 지금 없지만 저가 침범을 했습니다. 오, Good. 숙소에서 나와서 이제 첫 번째로 이제 친구 만나러 갑니다. 진짜 일본에 온 것 같네요. 이거 타고 이제 도쿄역으로 갑니다.
京王線と地下鉄丸の内線はお乗り換えです。東京から先。
진짜 너무 높은데? 어이구. 귀여워. 뭐 하는 애야?
なんか、おうちロボットみたいな。ペットロボット。
보안 카메라 이런 건가?
うん。歩いて、普通に。 <clears throat> もしくは、なんかね。
오.
美味しそう。
美味しそう。
ピンポイントで。
この辺がそうだから使ったんだけど、あまりにもでかすぎて
ちょうど私の鼻のとこが。
花山うどん。
花山。明治にできました。
明治。
なるほどね。それで入れてみたら、ゴキブリに見えてたって言っちゃった。
5代目花山うどん。QR코드로 주문한다고 하네요.
先生お酒好きなの？
飲もうか。
飲んでください。
예.
くっついた。どう？
うん。なんか後に来る。
後に来る。
そのアルコールあれが。
もう匂いがすごいわ。
15。
結構じゃない？
15、16未満。15以上、16未満だから、ほぼソジュと変わんないね。
変わんない？
チャミスルとかと変わんない。かわいい、こいつ。タヌキ？
いいじゃない。
タヌキだね。どんな感じ？頭カレーが들어있습니다. 예. やばい。
何？
食感がやばい。
うん。
合わない。合わない。
あ、だけどそれぞれでは。
サイズかわいいね。サイズかわいいね。
ちょこっと来てる。ああ。
見えないね。かわいいでも美味しそう。美味しそう。うん。美味しい。
うん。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マックの匂いする。
이제 도쿄역에서 집에 갑니다. 역 가는 길에 행커칩 손수건 하나 팔길래 재워주는 친구하고 오늘 같이 도쿄 온 친구 하나씩 주기로 생각해서 그냥 하나 샀습니다. 3개 샀습니다. 3개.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어떤 거요? 한자?
Good morning. Good morning. Good morning. <laughs> 아, 새벽에서 양치하고 있는 것도 너무 웃기네.
오늘 아침은 아사마크입니다. 치즈 머핀, hash potato.
맥도날드에서 나와서 전철 타고 지금 와세다로 가고 있습니다. 큰 것도 있지 않을까? 와세다에 내려서 봉봉식당도 발견했고, 예, 간판이 이제 다 와세다 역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와세다에 도착을 해서 성당 같은 건물 있고, 여기로 가면 와세다 본 건물입니다.
해야겠다.
작년이지? 재작년인가? 재작년에 맞지? 와세다에 그거 했었지 우리. 좋다. 재작년인가?
작년 아니야?
작년이야?
작년 1월, 아 2월?
작년 2월이네. 작년 2월에 와세다 친구들 튜터 했을 때 만난 친구들 만나러 왔습니다. 오늘도 이 친구랑 여권 집에 놔두고 오는 친구랑 같이 왔습니다. 오늘도.
아호.
바보입니다, 바보. <laughs> 고쿠시칸 일본어 선생님이랑 재밌게 이야기도 많이 하고 밥도 얻어먹고 이제 기숙사에 가는 중입니다. 고토쿠 지역에서 세타가야선 노면 전차를 타면 갈 수 있는데, 이 고토쿠지는 고양이 그 마네키네코라는 이제 고양이가 손 들고 있는 돈을 부르는 그런 마네키네코가 거의 한 몇천 개 있는 절로 유명합니다.
와, 진짜 오랜만에 본다. 저거 야키동
맛있나?
맛있다.
아, 저거 할까? 저기 테이블도 넓네.
맞아. 와, 오랜만인데? 고쿠시칸 이제 게스트하우스. 하윙 하윙 고쿠시칸 게스트하우스. 와, 냄새가 다른데?
뭔 냄새?
아, 고쿠시칸 냄새 나는데?
어, 왔나?
안녕하세요.
어, 왔다.
빨랑빨랑. 어, 뭐하노 씨.
미안. 민우가 뭐 좀 부탁해가지고 저녁을 널 먹는 거야.
그래서 저녁 지원이가 컵 그 피자 쏜다는데?
정말?
응.
나 피자 쏘면 이번 달 그 물만 마시고 살아야 된다.
고마워. 어, 상관없어.
물만 마시고 살아라.
나 아니니까 상관없어.
물은 저기서 마셔도 된다 이거.
<laughs> 요시다상
요시다상한테 주셨다 우리한테.
어머.
와, 맛있는데?
아, 이거 학교는 갔다 왔나? 학교 안 갔나?
고민 중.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한국 분이셔? 아, 한국분이셔?
와꾸 때문에.
네, 한국어로 하시길래.
얘 뭐 먹을래?
진짜 오랜만이다 이 풍경. 올라가지 않을까? 어, 너무 오랜만이야.
토요일에 16시, 아 16시에 또 와달래.
어. 16시에?
역시 우리 민석이.
아, 또 이상한 거 찍는다.
하늘이 이쁘네. 어?
하늘이 이쁘다.
그래서 어제는 신호쿠보.
지원이를 위하여.
야.
노인 공격?
오빠가 이렇게
그렇게 따지면 내가 제일 공격 받아야 돼.
설거지 줄여야지.
그렇긴 해.
일단 내가 하니까 상관없어.
국자 국자.
국자 국자.
아, 국자 필요하지.
진짜 잘한다.
검은색 말고.
그래서 일본 애들한테 괜찮냐? 막 이래 물어보니까 애들이 샵 데일리인데 혼자 호들갑 떨지 말라가지고. <laughs> 데일리긴 해. 36명 정도면. 이겐부터였는데. 근데 수육 이 정도 양 여기 신오쿠보 같은 데 가서 먹으면 한 4만 원 뜯지 않나?
4만 원.
4만 원 뜯는다 이거.
김치까지 하면 이제 5만 원이지.
5만 원 들어가지. 플러스 세금.
뿌듯해하지 말고 씨발놈아.
뿌듯한 게 내가 니한테 할 말이 딱 하나밖에 없다.
뭐?
어? 5만 원이 15만 원이 되는 기적이 될 수도 있었는데.
아가리 다물고 임마 TV나 깔아라.
이 새끼 계약고라서 몇 명 안 볼 텐데.
그러니까 230 한 2명?
<laughs>
<laughs> 구독자 그거밖에 안 되는지 뭐.
이틀 연속으로 한 거.
나 세 번 연속을 안 하니까 나 진짜 사망을, 나 진짜 처음에 뭐지?
가위보 요시다 다닐 때 손편지 썼잖아.
아 진짜 <laughs> 살기 느껴서?
처음.
와.
아, 좀 좋은 안주 나왔고 한잔.
그러니까 저 정도면 이제 저기서 그냥 걔 평판이 안 좋긴 하지.
그러니까 좀 놀았나 본데 약간.
그래 모르시지. 혹시 뭐 그거일 수도 있지. 타투이스트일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어디 갔노 한 명?
수야 눈치 챙겨라.
그 유튜브에 올라갑니다. 이거는 아마도 유튜브에 올라갑니다.
올리든가. 내가 나와서 많이 올라가겠네 조회수.
스스 유튜브. 기숙사에서 재밌게 즐기고 이제 숙소로 다시 돌아가는 중입니다. 또 열심히 1시간 동안 가야 돼요. 열심히 갔다 오겠습니다. 안녕. 역에 내려서 지금 원래 환승하고 가려고 했는데 뭔가 좀 기다리고 또 전철 타고 가는 시간, 도착하는 시간 보니까 걸어가는 게 더 빠르기도 하고 157엔이니까 조금 아끼면 좋을 것 같아서 그래서 지금은 그냥 숙소까지 걸어가는 중입니다. 걸어서 20분 거리밖에 안 되니까 빠른 걸음으로 걸으면 한 15분 정도 걸리지 않을까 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너무 재밌게 놀아서 또 내일 또 기대가 됩니다. 하루하루가 너무 즐거워서 이렇게 행복해도 되나 싶을 정도로 즐거워서 돌아가기 싫네요. 아직 1차긴 하지만 그래도 열심히 여행하고 돌아가겠습니다. 그러면 또 내일 또 일정 할 때 사진 보내 뭐 영상 찍거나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